아, 그리고 저 진짜 운학 씨한테 어저께 좀 실망했던 거 있어요.
아, 자꾸 실망했던 얘기만 자꾸 해. 나 2주년이야.
별 얘기 아니야.
나도 2주년이라고. 아, 말해봐.
들어봐 줄 수 있어?
아, 말해봐. Let's go.
난 그런 생각을 해.
뭐, 또 그런 생각이야. 말해봐.
먹을 때 저희가 밥 먹을 때 뭐 치우고 배달시키고 이런 거 다 이제 하잖아요. 고기를 구웠어요. 제가 고기를 다 굽고 먹으라고 하고 밥 다 먹고 치우자 했는데 운학이는 저희랑 같이 밥을 안 먹고 따로 밥을 먹었어요. 다른 걸. 그러더니 갑자기 이렇게 자기 밥그릇을 쓱 빼더니 난 저거 안 먹었으니까 안 치울게 이러는 거예요.
와, 진짜 근데 이거, 와, 이건 진짜 뭐냐?
<laughs>
아니, 이거는 오늘만 말하면 내가 너무 억울하지. 나 평소에 아무것도 진짜 나 형
평소에 얘기해. 나
야,
진짜
준비됐어.
평소에?
평소에 형들이랑 같이 먹으면은 바닥 닦고 진짜 제가 수저.
야, 뭐라는 거야.
아, 진짜 형.
솔직히 이건, 야, 어제 연습 끝나고 너네들이 먹은 과자 봉지 내가 다 치웠어.
아,
내가 계속해서 먹은 사람 치워주세요 했는데 아무도 안
과자
나 안 먹긴
치워가지고.
누구야 진짜 과자.
했어.
그러니까 똑같잖아. 나 안 먹었으니까 안 치울게.
한마디 해.
어제 과자 와서 아무도 안 먹어.
그러니까 안 먹은 사람, 내가 안 먹었으니까 나만 빠질게 해가지고 맨날 아무거나
한마디 해. 난 그런 마인드가 좋아.
야,
이게 올바른
아무도 안 치워.
멋있다. 형 확실히 멋있다.
마인드라고 생각해.
그러면 그거 누가 치워?
박수 한번 쳐줍시다.
자.
이 정도면 왕따 아닙니까?
<laughs>
여러분. 예? 이 정도면 왕따예요, 여러분.
아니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라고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